다 신은 거 맞아?
응.
잘 신은 거 맞아? 알았어, 그러면 잠바 입어.
어떡해요?
팔부터 넣어야지.
어떡,
그쪽 팔, 이쪽 팔에 넣어야지.
어떡,
빨리 제대로 해봐. 팔부터 넣어야지, 팔부터. 팔부터 여기 팔, 팔. 응, 팔부터 넣어야지.
어떡해.
여기 반대쪽 팔 넣어야지. 됐다! 자크 장구. 저번에 아빠 알려줬지?
어떡해.
여기다 연결해야지. 가운데 조금 넣어야지. 어, 그렇게 올, 여기 넣고, 열, 넣고 올려야 돼. 가령 그거 잡아. 아빠가 넣어줄게. 가운데다, 가운데다가. 끝에, 끝에부터, 끝에부터, 끝에부터. 됐다. 올려, 이제. 자크 올려. 자크 올려주세요. 올리면 돼. 이거 올리면 되지. 올려봐. 봐봐, 할 수 있잖아. 이게 뭐지? 아빠 주는 거야?
너 이거, 이거 열어주세요.
응, 나가자, 그러면.
이거 열어주세요. 이거 열어주세요.
어? 뭐 찢은 거야?
아니, 찢은 게 아니야.
찢었잖아.
아니야.
응, 뭐 한 거야?
응, 응. 네, 자고 있으면 여기 변신하는 거야.
뭐가 변신해?
응, 까먹.